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니어 분들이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뻐근하고 하루 종일 몸이 무겁다고 느끼시나요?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허리와 무릎이 자주 아프신가요? 이 모든 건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몸을 풀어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이 집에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넓은 공간도 필요 없어요. 딱 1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운동들을 3개월간 꾸준히 하신 70대 할머니께서 무릎 통증이 사라지고 계단을 거뜬히 오르신다고 하셨어요. 비결은 바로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파트 1. 왜 매일 스트레칭과 운동이 필요한가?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고 관절이 뻣뻣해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죠. 하지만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일 뿐 우리가 포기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중년 이후 운동 능력은 매년 약 1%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그 감소폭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 스트레칭과 운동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관절이 유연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뻐근함이 사라지고 몸이 가벼워져요. 둘째, 근육이 강해집니다. 계단 오르기, 물건 들기 같은 일상 동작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셋째, 균형 감각이 좋아집니다. 넘어질 위험이 줄어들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넷째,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부종도 줄어들죠. 다섯째, 만성 통증이 감소합니다. 특히 무릎, 허리, 어깨 통증이 많이 좋아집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법을 배워볼까요? 파트 2. 아침 기상 후 침대에서 하는 스트레칭 5분. 아침에 눈을 뜨면 절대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서 5분만 스트레칭하고 일어나면 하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목 스트레칭 30초. 침대에 누운 채로 시작합니다. 먼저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5초 유지하고요. 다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왼쪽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5초 유지합니다. 이제 고개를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턱이 가슴에 닿을 정도로요. 5초 유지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절대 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부드럽게가 핵심입니다. 어깨 스트레칭 30초. 여전히 누운 상태에서 양 어깨를 귀 쪽으로 천천히 올립니다. 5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립니다. 이걸 5번 반복합니다. 어깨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리면서 정말 시원합니다. 발목 돌리기 1분. 이제 발목 차례입니다. 오른쪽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10바퀴 돌립니다. 반시계 방향으로도 10바퀴 돌립니다. 왼쪽 발목도 똑같이 해줍니다. 발목을 돌리면 다리 전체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특히 밤새 굳어있던 발목 관절에 윤활유를 넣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 1분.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깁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고 10초 유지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펴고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각 다리당 3번씩 반복해 주세요. 이 동작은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풀어주는데 정말 좋습니다. 전신 스트레칭 1분. 마지막으로 전신 스트레칭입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습니다. 발끝도 최대한 멀리 뻗어줍니다. 온몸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10초간 유지합니다. 이제 힘을 빼고 편안하게 쉽니다. 이걸 3번 반복합니다. 마치 고양이가 기지개를 켜듯이 시원하게 쭉 펴주는 거예요. 심호흡 1분. 이제 침대 가장자리에 앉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편안하게 앉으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4초 동안 들이마시고요. 2초 멈춥니다. 입으로 천천히 6초 동안 내쉽니다. 이 호흡을 5번 반복합니다. 숨을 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5분 루틴만 매일 아침 하셔도 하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파트 3. 일어서서 하는 전신 스트레칭 7분. 이제 천천히 일어나서 본격적인 스트레칭을 시작해 봅시다. 목 옆으로 당기기 1분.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섭니다. 오른손을 머리 위로 올려 왼쪽 귀 부분을 감싸줍니다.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당깁니다. 왼쪽 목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세요. 15초 유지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 각 2회씩 반복해 주세요. 절대 아파할 정도로 당기지 마세요. 시원한 느낌이 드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깨 돌리기 1분. 양 어깨를 천천히 앞으로 크게 돌립니다. 10바퀴 돌리고요. 이번엔 뒤로 크게 돌립니다. 10바퀴 돌려줍니다. 어깨를 최대한 크게 돌리는 게 포인트예요. 오십견 예방에 정말 효과적입니다. 팔 뻗어 올리기 1분. 양팔을 하늘로 쭉 뻗어 올립니다. 손끝이 하늘을 찌를 듯이 최대한 높이 올려줍니다. 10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립니다. 5번 반복합니다. 팔을 올릴 때 발뒤꿈치도 같이 들어주면 더 좋아요. 허리 좌우로 틀기 1분. 손을 허리에 댑니다. 상체를 천천히 왼쪽으로 틉니다. 오른쪽 옆구리가 늘어나는 걸 느끼세요. 5초 유지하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오른쪽으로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 각 10회씩 반복해 주세요. 허리를 틀 때 아래쪽은 움직이지 않고 상체만 돌리는 게 중요합니다. 허리 앞뒤로 굽히기 1분. 손을 허리에 댄 채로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허리와 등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세요. 5초 유지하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이번엔 뒤로 천천히 젖힙니다. 배와 가슴이 쭉 펴지는 걸 느끼세요. 5초 유지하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앞뒤로 각 5회씩 반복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편안한 범위 내에서만 하세요. 다리 뒤쪽 스트레칭 2분. 의자나 벽을 잡고 섭니다. 오른발을 한 발짝 앞으로 내밀고 발끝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무릎은 쭉 펴고요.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오른쪽 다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세요. 15초 유지합니다. 왼쪽 다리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 각 3회씩 반복해 주세요. 이 스트레칭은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근육을 풀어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파트 4.
매일 해야 하는 근력 운동 10분. 스트레칭도 중요하지만 근력 운동은 더 중요합니다. 근육이 있어야 일상생활을 힘들지 않게 할 수 있거든요. 의자 스쿼트 2분. 튼튼한 의자 앞에 섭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요. 양팔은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천천히 앉는 동작을 합니다. 엉덩이가 의자에 살짝 닿을 듯 말 듯한 높이까지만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일어섭니다. 처음엔 실제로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도 괜찮아요. 익숙해지면 의자에 닿지 않고 해보세요. 10회를 1세트로 해서 총 3세트 합니다. 세트 사이에는 30초 쉬어주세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는 느낌으로 하세요. 벽 팔굽혀펴기 2분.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 섭니다. 벽에 양손을 어깨 높이에 댑니다. 손 간격은 어깨보다 조금 넓게요. 팔꿈치를 천천히 굽혀서 벽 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가슴이 벽에 가까워질 때까지 굽혔다가 다시 천천히 밀어냅니다. 10회를 1세트로 해서 총 3세트 합니다. 처음엔 벽에 가까이 서서 하다가 익숙해지면 점점 멀리 떨어져서 해보세요. 멀수록 강도가 높아집니다. 한 발로 서기 2분. 벽이나 튼튼한 가구 옆에 섭니다. 한 손으로 벽을 가볍게 잡고요. 오른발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립니다. 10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리고 왼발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 다리 각 5회씩 반복합니다. 처음엔 벽을 꼭 잡아야 해요. 익숙해지면 손가락만 가볍게 대고 더 익숙해지면 아예 손을 떼고 해보세요. 이 운동은 균형 감각을 키우는데 최고입니다. 넘어짐 사고를 예방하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종아리 올리기 2분. 의자나 벽을 잡고 섭니다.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발끝으로 서는 느낌이에요. 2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립니다. 20회를 1세트로 해서 총 3세트 합니다. 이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다리 부종도 줄어들어요. 무릎 들어 올리기 2분. 벽을 잡고 섭니다. 오른쪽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2초 유지하고 내립니다. 왼쪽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 번갈아가며 각 15회씩 반복합니다. 총 2세트 해주세요. 이 운동은 허벅지 앞쪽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파트 5. 관절 케어를 위한 특별 스트레칭 3분. 마지막으로 관절 건강을 위한 특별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손목 돌리기 30초. 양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손목을 시계 방향으로 10바퀴 천천히 돌립니다. 반시계 방향으로도 10바퀴 돌립니다. 손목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손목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손가락 펴기 30초. 양손을 주먹 쥐었다가 손가락을 쫙 펴줍니다. 손가락을 최대한 벌리는 느낌으로요. 이걸 10회 반복합니다. 손가락 관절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발가락 오므리기 30초. 의자에 앉아서 발가락을 오므렸다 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10회 반복해 주세요. 발가락 근육을 강화하고 발바닥 통증을 줄여줍니다. 무릎 펴고 앉기 1분. 의자에 앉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요. 오른쪽 다리를 쭉 펴서 바닥과 평행하게 들어 올립니다. 5초 유지하고 내립니다. 왼쪽 다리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 각 10회씩 반복해 주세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고관절 돌리기 30초. 의자 뒤에 서서 의자를 잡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무릎으로 작은 원을 그립니다. 시계 방향으로 5바퀴, 반시계 방향으로 5바퀴 돌립니다. 왼쪽 다리도 똑같이 합니다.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파트 6. 쿨 다운과 마무리 스트레칭 2분. 운동을 마무리하면서 몸을 천천히 이완시켜줍니다. 제자리 걷기 1분. 제자리에서 천천히 걸어줍니다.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면서요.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습니다. 심장 박동이 천천히 안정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전신 털기 30초. 양팔과 다리를 가볍게 털어줍니다. 손목, 발목, 어깨를 흔들어주면서 긴장을 완전히 풀어줍니다. 심호흡 30초. 편안하게 서서 심호흡을 3번 합니다. 코로 깊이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운동과 스트레칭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아침에 침대에서 5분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둘째, 일어나서 전신 스트레칭 7분으로 몸을 깨워주세요. 셋째, 매일 10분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지키세요. 넷째, 관절 케어 스트레칭 3분으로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다섯째, 운동 후 2분 쿨 다운으로 마무리하세요. 총 소요 시간은 딱 27분입니다. 하지만 처음엔 15분만 해도 충분해요. 아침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만 먼저 시작하시고 익숙해지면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하면 분명 달라집니다. 3개월만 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완전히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은 침대 스트레칭만, 내일은 서서 하는 스트레칭을 추가하고 모레는 근력 운동을 더하는 식으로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